한국 야구가 결국 여기까지 왔다. 명예전당 후보 명단이라는 그동안 티비 그래픽으로만 보던 그 영역에 처음으로 코리아라는 국적이 찍혔다. 팬들이 애정 섞인 별명으로 불렀던 그대로 추추트레인이 마침내 쿠퍼스타운을 향한 선로 위에 올라섰다. 이름은 하나, 추신수. 십팔 일 미국 야구 명예 전당은 이천이십육 년 전미야구기자협회 투표 대상 명단을 공개했다. 신규 후보 열두 명, 기존 유지 후보 열다섯 명, 그 사이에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한 줄이 새겨졌다. 신수추. 이 한 줄이 가진 상징성은 단순한 후보 등록 그 이상이다. 천구백구십사 년 박찬호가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문을 두드린 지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 국적 선수가 명예전당 투표 용지에 이름을 올렸다. 누군가에겐 짧은 뉴스 한 꼭지일 수 있지만 한국 야구를 지켜봐온 세대에게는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는 선언에 가깝다. 물론 이 문은 아무에게나 열리지 않는다. 명예전당 후보가 되려면 최소 십 년 이상 메이저리그에서 뛰었고 마지막 출전 이후 오 년이 지나야 하며 그 뒤에야 비비더블유에이에이의 까다로운 예비 심사를 통과할 수 있다. 웬만큼 굵직한 발자국을 남기지 못하면 후보 자격조차 얻지 못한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이미 커리어에 대한 공인이다. 추신수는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보낸 이천이십 년 시즌을 끝으로 메이저리그 무대를 떠났다. 그 뒤 에스에스지 랜더스 유니폼을 입고 케이비오 리그에서 네 시즌을 더 뛰었고 이천이십사 시즌을 끝으로 현역 은퇴를 선언했다. 케이비오 팬들에게는 인천에서 비를 맞으며 타석에 서던 모습이 가장 최근의 기억이겠지만 명예전당의 기준은 엠엘비에서 멈춰 있다. 마지막 엠엘비 시즌이 이천이십 년이었기에 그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투표 대상이 될 수 있었고 결국 예비 심사를 통과해 후보라는 자격을 얻었다. 통계 사이트 베이스볼 레퍼런스 기준 추신수의 통산 비더블유에이알은 삼십사 점 칠. 숫자로 말해보자. 한국인 메이저리거 전체를 통틀어 일 위다. 통산 천육백오십이 경기, 칠천백오십칠 타석, 타율 영 점 이칠오, 천육백칠십일 안타, 이백십팔 홈런, 칠백팔십이 타점, 백오십칠 도루, 오피에스 영 점 팔이사. 아시아 선수 가운데 최초로 통산 이백 홈런, 백 도루 고지를 밟았고 그 뒤로 이 영업에 합류한 아시아 선수는 오타니 쇼헤이 단 한 명뿐이다.
한 메이저리그 구단 데이터 분석가는 통산 성적만 놓고 보면 추신수는 아시아 출신 타자라는 틀을 넘어 그 시대를 대표하는 상위 티어 리드오프, 코너 외야수였다며 특히 출루와 장타, 주루를 동시에 갖춘 선수라는 점에서 영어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underrated 스타로 많이 언급됐다고 평가했다. 추신수의 야구 인생을 떠올릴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이천십사 년 텍사스와 맺은 칠 년 일억 삼천만 달러짜리 에프에이 계약이다. 아시아 선수 역사상 최대 규모 계약이라는 화려한 수식어와 함께 기대치는 하늘을 찔렀지만 부상과 기복이 겹치며 그는 미국 현지에서 거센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했다. 오버페이의 상징, 연봉값을 못하는 계약이라는 매서운 헤드라인은 그를 몇 년 동안 따라다녔다. 하지만 숫자는 냉정하면서도 정직하다. 그가 전성기를 보냈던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육 년 동안 추신수는 타율 이백구십, 백일 홈런, 백 도루, 오피에스 팔백육십일을 기록했다. 세 차례 이십, 이 공 시즌을 만들어냈고 이십 홈런 이상 시즌만 칠 번이었다. 통산 볼넷 비율 십이 점 이 퍼센트는 그가 얼마나 뛰어난 선구안을 가진 타자였는지를 보여준다. 국내 한 야구 평론가는 추신수는 전형적인 오툴 플레이어라기보다는 출루, 장타, 주루라는 세 가지 축을 극대화한 현대형 리드오프였다며 특히 클리블랜드와 신시내티 시절 그는 상대 배터리에게 도무지 쉬운 볼을 던질 수 없는 타자로 자리 잡았다. 그 시기에 추신수는 명예 전당급 인물들과 같은 문장 안에 놓여도 전혀 어색하지 않다고 강조했다. 그럼에도 명예 전당 투표라는 냉정한 링 위에 올라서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비비더블유에이에이 투표자의 시선은 감성과 상징성보다 누적과 수상 이력에 훨씬 더 무게를 둔다. 추신수의 통산 더블유에이알 삼십사 점 칠은 분명 훌륭한 수치지만 명예 전당 당선권으로 여겨지는 기준인 육십 안팎에는 크게 못 미친다. 올스타 선정 단 한 차례, 실버슬러거, 골드글러브 등 개인 타이틀이 없다는 점도 마이너스 요소다. 실제 기록은 잔혹하다. 더블유에이알 사십 미만의 야수가 첫 투표에서 오 퍼센트 이상을 얻고 생존선을 넘었던 마지막 사례는 이천십일 년 후안 곤잘레스 더블유에이알 삼십팔 점 칠. 그런데 곤잘레스는 이듬해 사 퍼센트로 곧바로 탈락했다. 득표율 오 점 이 퍼센트였다. 최근으로 올수록 상황은 더 냉혹해졌다. 어렵게 후보 자격을 얻고도 득표 영 표에 그쳐 일 년 만에 사라지는 선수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은다. 추신수의 현실적인 목표는 한국인 최초 명예 전당 입성이 아니라 한국인 최초 득표일 것이라고. 예상 득표율에 대해 한 미국 현지 기자는 당선권과는 거리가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 후보군이 전체적으로 스타파워가 약한 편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사에서 팔 퍼센트 범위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수치라고 전망했다. 새로 후보 자격을 얻는 열두 명 가운데 콜 해멀스가 가장 화려한 이름이지만 이마저도 당선 보장은 없다는 것이 현지의 중론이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은 과도기 세대의 해, 그리고 추신수가 한 번 더 투표용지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느냐를 지켜보는 해가 될 전망이다. 명예 전당 입성이 아니라 오 퍼센트라는 생존선을 넘을 수 있느냐가 한국 팬들의 새로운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다. 이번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즉각 술렁였다. 후보가 된 것만으로도 이미 레전드다. 쿠퍼스타운까지는 못 가더라도 이건 한국 야구 역사에 기록될 사건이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한 팬은 클리블랜드 시절 밤새 중계 보면서 추추트레인 응원하던 기억이 난다. 내 젊은 시절이 같이 호명된 기분이라며 감격을 전했다. 미국 기준에서 명예 전당은 넘사벽 레벨이다. 반대로 냉정한 시선을 유지하려는 팬들도 있다. 후보에 오른 것과 당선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며 그래도 한국인 이름이 그 목록에 올라갔다는 사실 자체가 다음 세대를 위한 길을 넓혀주는 상징이라고 적은 글도 눈에 띈다. 감정과 현실 인식이 복잡하게 교차하는 지점, 그 가운데에 지금의 추신수가 서 있다. 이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떠올려지는 이름이 하나 더 있다. 바로 박찬호다. 한국인 최초 메이저리거이자 이천 년대 초반 엘에이 다저스의 에이스로 군림했던 그 역시 아직까지 명예 전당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마지막 엠엘비 등판 이후 십 년 이상이 흘렀지만 비비더블유에이에이 후보 명단에 들지 못한 것이다. 한 케이비오 구단 관계자는 순수한 상징성과 임팩트만 놓고 보면 박찬호는 여전히 한국 야구의 아이콘이라고 불러야 마땅하다며 하지만 명예 전당은 상징만으로는 안 되는 곳이다. 누적, 수상, 시대 지배력이라는 여러 기준을 동시에 만족해야 한다. 그래서 박찬호가 아니라 추신수가 먼저 후보가 됐다는 사실 자체가 이 제도의 냉정함을 보여준다고 말했다. 추신수의 커리어는 언제나 극단의 감정 사이를 오갔다.
조국을 떠나 어린 나이에 미국에 건너갔고 마이너리그의 끝없는 버스를 타며 기회를 기다렸다. 클리블랜드에서 처음 추추트레인이라는 별명이 붙었을 때는 아시아 출신 언더사이즈 외야수에 지나지 않던 이름이 어느새 미국 중계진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브랜드가 됐다. 신시내티에서의 한 시즌, 텍사스에서의 칠 년, 그리고 돌아온 인천에서의 사 년. 그는 늘 극단적인 기대와 실망, 찬사와 비판 사이에서 야구를 했다. 텍사스에서 부진할 때 팬들의 야유를 뒤로한 채 타석에 다시 섰고 에스에스지에서 한국 팬들을 향해 이제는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줄 때라고 말하며 뛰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이름은 다시 한번 냉정한 심판대 위에 오른다. 이번에는 심판이 심판진도 팬도 아닌 숫자와 역사의 기록이다. 명예전당 당선 가능성만 놓고 보면 전망은 분명 밝지 않다. 하지만 그 사실이 추신수의 가치를 떨어뜨리지는 못한다. 오히려 이번 후보 등재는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한 선수의 커리어를 평가할 때 어디까지를 숫자로 환산할 수 있는가? 한국 야구 역사에서 추신수는 분명 가장 완성도 높은 메이저리그 타자였다. 출루와 장타, 주루 센스를 동시에 갖춘 한국 출신 타자는 지금까지도 그가 유일하다. 또 한 선수의 성공이 한 나라의 야구 인프라와 선수 파이프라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는 자신의 커리어로 이미 증명했다. 그가 있었기에 이후 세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를 더 당연한 꿈처럼 이야기할 수 있게 됐다. 박찬호가 문을 열었다면 추신수는 그 문을 통해 나갈 수 있는 길목을 넓혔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한 미국 야구 칼럼니스트는 추신수는 Hall of Fame보다는 Hall of Very Good에 더 가깝다는 평가를 받겠지만 다른 나라 야구사에서 가져가는 의미는 전혀 다르다며 그의 이름이 투표용지에 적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이미 역사적 사건일 것이라고 썼다. 쿠퍼스타운의 문턱은 이번에도 쉽게 열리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그는 첫 해의 당선권과 거리를 둔 채 득표율 한 자리 수를 놓고 싸우게 될 가능성이 크다. 어쩌면 오 퍼센트를 넘기지 못해 일 년 만에 사라질지도 모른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설령 명예전당 건물 안에 추신수의 동판이 걸리지 않더라도 한국 팬들의 기억 속에서 그의 커리어는 이미 명예전당급 이야기를 충분히 품고 있다는 것이다. 클리블랜드의 젖은 그라운드, 신시내티의 붉은 물결, 텍사스의 뜨거운 태양, 그리고 인천의 바닷바람까지. 그 모든 장면을 통과한 끝에 이제 그의 이름이 한 번 더 불렸다. 이번에는 아나운서의 중계 멘트도 전광판도 아니다. 조용히 그러나 또렷하게 한 줄. 신수추?
Hall of Fame ballot. 그 한 주를 바라보며 한국 야구는 또 한 장의 역사를 넘겨보고 있다.